감정은 덤벼라! 씨야, 씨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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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이 개딱지야! 이제 다 붙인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 아, 어떻게 다시 깨어난 거야? 몰랐나? 난 사실 목숨이 두 개거든. 뭐? 어떻게 이런 일이? 씨야! 야! 뭐 이거? 도담이? 여봐 씨! 아니야, 오빠 하지마. 야! 얘가 무슨 일 했는지 몰라? 걔 때문에 우리 마을이 사라지고 우리 집도 사라질 뻔했다고. 걔 죽어야 돼. 악한 마음만 강해져라. 근데 너 이름 안마다 아니었어? 너까지 가! 아이씨. 악한 마음이 강해질수록 내가 더 강해지는 거 모르나? 아하하하. 아, 개딱지야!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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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아, 안 돼! 그만해! 어쩌면 이제 그만하라고! 이제 그만해! 씨, 아, 씨, 야, 야, 아니, 이런 생각, 이런 하늘이 붉어졌어. 하늘이 붉어졌어. 여자, 네 엄마 하면 뭐, 이런, 대주민이 아까 떠나기 전에 했던 말 기억나지? 응. 하늘이 붉어지면 거꾸미의 힘이 더 강해진다는 점. 맞아! 빨리 가야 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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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짜! 이제 여지 마! 이제 너나에게. 자. 마이어파! 안 돼! 괜찮은! 괜찮은! 괜찮아.
괜찮아. 또 괜찮아, 오빠. 너 대신 똑똑냥을 잘 돌봐줘. 난 떠나줄게. 괴짜맨! 괴짜맨! 장난치는 거지? 아니지? 괴짜맨! 괴짜맨! 아니, 이제 꽁때민이지, 꽁때민! 내가 제대로 안 해줘서 미안해. 예, 자, 아, 저 개딱지가 어디서? 괜찮아. 조지민, 괜찮아. 이노야! 오빠! 변신하자! 합체! 국금민, 이나영! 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가볼까? 6명의 초능력자가 모여서 힘을 더 강해지게 만들리야! 어디 봤어봐! 씨, 뿅뿅! 안 아파. 비비탄창이네. 이야! 돌진! 자, 씨, 차, 시켜봐! 돌진! 차, 치, 차, 씨. 야! 안 돼, 오빠! 으따! 이럴 수는 없어. 우리가 지다니. 아직 희망 있어. 이 지식이야. 얘들아, 빨리! 빨리 공격해! 내 소멸하더라도 단자 물리쳐. 그렇지만. 잠깐만, 맞다. 분리! 어, 뭐야? 야! 여강령!
그동안 고마웠다. 아, 왜 죽을 것 같? 왜 작별 인사 대충 얘기해?
당장 공격해! 당장 공격해! 안 그러면 나 그냥 소멸시키고 걔 물리치는 거라고. 그렇지만 씨, 알겠어.
에이,
물대포 발사!
지금 있다! 시간의 공격! 우와, 맛있는 햄버거 공격!
에이, 좋았어. 그러면 같이 소멸할 거야.
에이, 예,
잠깐만, 뭔가 잘못했어.
왜?
저거 소멸의 능력이 안 나. 다른 데로 순간이동시키는 거였어. 어? 안 돼.
빛이 잘 됐구나. 속보입니다. 어젯밤 그 사건에 인해서 총 한 명이 사망하고 다른 한 명은 실종됐다고 합니다. 그 사건 전 초능력자 한 명도 또 죽었습니다. 결국 초능력자는 결국 두 명이나 사망하고 다른 한 명은 실종이 되었다고 하더군요. 감정이 이러는 거라는 거구나. 감정은 언제나 우리 속 마음에 평생 있다는 점을 알게 됐어. 이제는 감정이 기쁘지 않아. 우리가 전자기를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얘기해야 돼.
혹시 빨간 옷이고 아주 귀엽고 검정 바지 입은 그 남자, 그 태강민 못 봤나요?
못 봤습니다.
못 봤는데요.
언젠간 우린 태강민을 찾아서 만나 빨리 누울 거야. 반드시.